비!
빅!
크로스!
그로스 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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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로스.
크로스! 비키모스.
안키모티.
<laughs> 그거 한 번만 더 하면 해고입니다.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그래. 일단 내가 원한 커피 사오세요.
비키모티.
아이스 커피 따뜻하게. 샷 하나 추가한 걸로.
저 아이스 커피는 원래 차가운 건데요.
아이, 말이 많아요. 일단 사오라면 사올 것이지. <laughs> 자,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 해볼 것은 파쿠르고요.
뭐야 갑자기.
제가 이 맵 이름이 뭐였더라? 맵 이름을 까먹었네. <laughs> 그렇습니다.
볼케이노 파쿠르입니다.
왜냐면 비밀이 아는 이유는 어떻게 알죠?
예, 저도 맵 찾다가 한번 발견했었기 때문이죠.
아, 그렇군요. 자, 일단 형 일로와. 여기 스타트 누르면 시작한 건가?
오케이.
자, Welcome to 볼케이노 파쿠르. There is the much to this 파쿠르 map. 파쿠르 map과 좀 다르다. 다른 파쿠르 map과. 이거 뭔가 예, 뭔가 좀, 예, 그럴 것 같아요.
멍김밥입니다. 똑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건 뭐죠? 색깔을 정하는 건가 본데.
뭐야?
나는 이 알록달록으로 간다.
나는 보라색. 난 보라색으로 간다.
알록달록으로 간다. 됐겠지, 그러면?
됐다, 됐다. 뭐야, 비콘이 반짝거려.
어디?
탭 눌러봐.
그러네? 우와! 멋있다!
우와.
오케이! 자, 일단. I wonder how to get to the volcano.
여기서 시작하는 거구만. 이렇게.
딱 봐도 이쪽이, 그죠? 슥. 자, 일단 여기는, 협동이에요. 협동이어서, 같이 죽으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냄주 포인트는 저희는 쓰도록 하죠?
오케이.
어때요?
오케이. 이거 딱 봐도 엄청 많아 보이니까요.
예. 엄청 많고, 이거 제가 알기로 어려운 걸로 알거든.
근데 저거 있네.
예.
노란색 있네.
아, 노란색 있군요.
발판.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죽는 겁니다.
근데 처음부터 어려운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기분 탓이라고 해주세요. 화가 날라 그러니까요.
<laughs> 화가 날라. 아, 기분 탓이에요.
아!
깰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첫 번째 점프가 안 될까요?
그거는 본인이 못, 아니, 아닙니다.
앙, 기분 탓.
오, 뭐야. 멋있었다, 방금. 여기서
멋있었어.
하!
거의 어렵다니까? 그거 돼?
이거 돼, 이거.
헛! 와, 너무나 어려운데?
제가 연습으로 이거 해봤는데 이거 됩니다.
<coughs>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동 점프를 켜놔야 파쿠르에 유리합니다.
호이! 뭐야, 이거 냄새 포인트 해놔도 형 풀려, 막. 한두 번 하면.
뭐야.
뭐야, 이거.
아, 냄새 포인트 하려고 그랬어?
졸려.
뭐야 얘.
아니, 근데 냄새 포인트 안 하면 한낮에 걸릴 것 같단 말이야.
비콘아,
여기 어차피, 여기까지 오는 거 쉽잖아, 여기까지.
자동 점프 켜놨지? 아, 자동 점프.
아니, 안 켜놨는데?
자동 점프 키는 게 유리해, 파쿠르엔.
그래?
그래야 살짝 걸쳐도 위로 올라가죠.
그러면 한번 켭시다. 근데 이게 오히려 또 방해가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 즉, 자동 점프를.
그런 때도 있긴 한데, 왜, 극한 점프 같은 데는 이게 유리해.
아! 올라왔는데! 아!
거봐, 될 뻔하지?
아니, 됐어. 됐는데 내가 점프한 거야, 그냥. 점프 한 번 더 해가지고 떨어졌네.
어때? 놀랍지? 이게 자동 점프의 힘입니다.
뭔 소리야.
야, 그러면 spawn point는 우리 마음대로 못하니까 TP를 허용을 하는 게 어때?
그러네. 나 spawn point 해놨었는데 자꾸 자꾸 방해되네, 이거.
아주 좋은 생각이지?
entry point 해놓으면 자꾸 딴 데 가요. 이거 봐요. 호잇! 자, 이렇게. 여유롭게.
됐다.
앙? 기모시. 오케이! 와, 형 와.
오케이, nice, nice.
내가 이거 해봤거든? 이거 안 돼, 이거는. 제가 이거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안 된다고?
이거 안 돼요, 여기는. 이거 안 돼요, 이거.
일단
절대 안 돼요, 이거. 이거 세 칸,
자동 점프 잘 이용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이거 세 칸 위야, 이거.
잠깐만.
100% 세 칸 위야. 이거 점프맵이 여러분들, 원래 4칸까지가 극한인데, 3칸 위로는 안 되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오,
2칸 위는 될 거예요, 아마. 이거 봐, 이거 절대 안 돼.
해봐.
이거 부딪혀, 이거. 30분인가 1시간 했어요, 이거, 여기를.
되는데요?
어?
<laughs>
내가 못하는 거였는 걸로. 예.
너 그때 자동 점프 안 켜놓고 했지? 이거 자동 점프 해야 된다니까?
사실 그때 새벽이었어요. 졸렸어요.
근데 계속 이래. 이거 조심해야 돼.
자, 여기서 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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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쉽네요.
어때? 자동 점프의 힘을 알겠니, 이제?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자동 점프로 방금 떨어질 뻔했거든요?
예,
여기서 이거 봐.
극한에만 유리해.
이렇게 하는 거.
극한에만.
하! 이렇게 하는 거지.
뭐야, 글로 가는 거야?
고수 비콘.
아니구나.
아주 쉽구만.
여기선 좀 자동 점프 불리하겠는데?
이거 사다리다.
잠깐만. 저기, help me, help me. 오, 살았어! 우와.
훗! 여기서 훗! 오케이.
사다리인데 전동인생.
하! 여기! 야, 여기 어떻게 가냐, 이거?
아, 기다려봐. 올라가서 봐줄게. 아, 화이자.
아니, 밑에서 봐봐, 형.
잠깐만. 화이자. 응?
이거 봐.
느느느느느느느.
진짜 어려워, 이거.
뭐야, 그건. 그것도 자동 점프 이용하면 될걸?
아, 안 돼. 와. 거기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안 된다고?
첫 번째 사다리가 있는데 왜 거기로 올라가? <laughs>
허자. 허자.
호이! 아, 아, 시프트 못 눌렀어.
허자. 오케이, 여기서. 허자. 아우, 아깝다. 거의 다 되는데.
여기 되구나, 여기. 뭐야, 이거 쉽잖아.
허이자.
아! 어? 제자리 걸음?
허이자. 아, 뭐야. 응? 하이?
이게 몸통 박치기가 돼가지고, 이거 지금 밀리네.
허이자. 허이자. 오케이, 여기서. 허이자. 아, 뭐야, 이게 왜 안 돼?
그거 막 미끌려. 호잇! 이거 바로 시프트 눌러야 돼, 이거. 아, 나 여기까지 계속 되거든?
허이자. 허이자.
아, 내가 봤을 때 이렇게 가는 거 같은데, 조금 내려와가지고, 핫! 한번 해본다. 오! 오!
뭐야, 어떻게 했어?
와우!
어떻게 했어? 뭐야, 나이스 일단? 야, 야!
뭐야, 대각선으로 점프하면서 여기 사다리 걸치면서 쓱 하면서 왔네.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난다.
와, 너 고수였다.
아, 다행이다. 일단 그래도 여기 스폰 포인트 있다. 살았다요.
아, 고수 비콘. 좋았다.
잘했다.
이거 뭐야, 여기는?
칭찬해주마. 이제 일로 가는 거구만.
이쪽으로 가는 거? 하이, 하이, 하이,
오케이. 헛자 사다 의리. 오케이.
하이, 사다, 으!
헛자. 헛자. 오케이.
아, TP, 아, nem조 포인트 해버렸네? 아, nem조 포인트 맞죠? 뭐야, 이 형, 어?
나 떨어졌어.
안녕?
안녕.
뭐야? 헐자, 헐자, 사다, 의리!
사다 의리. 오케이. 사다 의리 한 번 더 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사다,
헛자. 헛자. 극한. 핫 극한. 아, 여기서 또 자꾸 안 돼.
앙? 어디야, 여기. 방향감각 상실.
드, 드, 드.
자, 일단 목표는 용암을 탈출하는 거고요. 여기는 Easter egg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훗! 오케이.
부부부부부.
후! 아, 여기 왜 안 되냐? 하! 오케이, come on.
오케이.
스.
스.
하! 호이! 호이!
호이자, 호이자.
호이!
핫. 떨어지면 안 된다.
호이!
떨어지면 안 된다.
호이!
야! <laughs> 좀 기다리지.
아, 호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뭐라 적혀있다.
오케이, 오케이.
Hey, look the volcano, go take a close look. 여기.
다치는 곳을 보라고? dropper잖아.
저거 그거 아니야? 슬라임 블럭 아니야?
어? 안 죽네 그냥?
안 죽냐? 어?
잠깐만, 여기서 다시 올라가라고?
잠깐만, 아니, 형. 여기도 파쿠르가 있거든? 저거 일단 여기, 아!
여기에 스폰 포인트가 있어.
아!
뭐야, 쟤 어디 간 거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어디 갔어? 갑자기?
어? 나 여기 어디야?
어?
아니, 갑자기 나 점프 시켜줬어.
갑자기? 난 안 되는데?
이거 봐, 용암!
뭐하니?
나 어떻게 했니?
너 어떻게 했니? 뭐하니 그거?
TP 좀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제가 여기서 어떻게 점프했거든요? 너 어떻게 했지? 여기서 이렇게 가려다가 딱 됐어요.
그니까. 하나, 둘, 셋, 넷. 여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자꾸 불 붙어. 아, 불 붙은 거 일단 끄고.
하나, 둘, 오케이. 스폰 포인트 해주고.
오케이, TP 해주고.
비타셈. 어, 뭐야? 없어졌어.
뭐지, 방금?
호잇! 호잇! TP해요.
오케이. 아, 하나씩 사라지는구나.
일로 가는 건가?
볼케이노가 따라오네.
아, 용암 따라, 야야! 야, 올라가야 돼, 그럼. 용암이 따라오는 거야? 뭐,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
응. 일로 간다. 일로, 여기다, 여기 길.
아, 그러네. 용암이 점점 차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화산이 폭발하고 있네.
아! 아, 이거 어쩐지 오아시스 같은 데가 막 있고 하더니 없어져 버렸네.
두두두두두 올라가지고 여기서 있는데 이건가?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여기서
형 어딨어?
TP 타.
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뭐야, 어떻게 가는 거야? 이게 맞는데?
여기 슬라임 블록 있어. 이거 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슬라임 블럭 있어? 어디 슬라임 블럭이 어디 있어?
아니, 슬라임 블록 말고 저 앞에 있는 거 타는 거 아니냐고.
아, 저거구나. 그러네.
넝쿨 shift 하면서 탈 수 있잖아.
가자.
가봐. TP.
오케이. 가봐.
제가 좀 나와주실래요? 아, 저거 자동 점프돼. 와우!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했고, 냄새 포인트 했고, 용암 또 올라온다.
다행이다.
렉 먹어.
오.
용암 찼어! 이거 어떻게 가, 이거?
덩굴 타고 가는 것 같은데? 덩굴 타고 물 타고?
쏙?
그럼 굳이 덩굴 안 타도 되는데? <laughs>
뭐, 그러네? 이거 타고 가면 되죠. 어?
그러니까 낚였네?
뭐지?
뭐야?
아, 안 가죠? 물간에 하나 본데, 물간. 왜 이래, 이래.
그래서
렉 봐, 렉 오죠?
이렇게 가면서 여기서 물간을 딱 해주면, 아!
여기서 내가 쳐줄게, 일로 와봐.
완전 어려워. 오케이.
협동이다.
2, 3. 지금! 쳐줘!
아, 잠깐만.
오케이, 그냥 왔어. 그냥 왔어. 뭐야?
역시, 비크민의 의지는 강했다.
내가 이 정도입니다.
슥, 슥, 여기다. 뭐야, 이거. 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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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호!
아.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나와!
헛! 오케이.
앞으로 가!
헛! 아, 그렇지. 내가 먼저 갈게. 너 안 보이니까, 와! <laughs> 제발.
TP!
갈 수 있겠니?
내가 밀어줄게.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한번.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이거 지금 프레임이 이상한 거는 이 맵 lag 자체예요.
하나, 둘, 셋.
네.
셋! 아이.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 이거 안 들어가죠.
해봐. 아, 그냥?
그냥 해보자, 그냥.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 튕겼, 나 떨어졌어. 아, 렉 봐, 이거 여러분들 이거 저희의 문제가 아니라 이 맵 자체의 렉이에요.
용암이 너무 많아서 그래. 맵에 용암이 너무 많아서 그래.
드레인 해버릴라. 하지만 드레인 해도 lag 먹죠?
아, 안 되네.
지금 lag 먹어서 형 안 먹어?
난 lag 없어. 서버에만 lag 있는 것 같아. 서버 연 사람한테.
와, 나한테만 lag 있는 거 봐. 아이고, 나 lag 먹어서 지금 완전 미쳤다.
호잇! 이렇게 해주고.
lag 미쳤다리.
호!
여러분들 이거 죄송합니다.
떨어지.
저의 lag 탓이에요. 야, 이거 여기 또 왜 이래, 여기는. 이것 때문에 lag 먹는 거구만, 이거. 뭐야, 이거 쉽잖아. 길. 오케이, 바로.
뭐야, 먹네?
헛! 됐다, 왔다!
아이, 오케이, 잘했다.
아, lag. Lag 어디고요?
일로 가지고, 일로 가지고.
와, 더 심해져, 와.
오지구요, 느리고요, 렉, 핵전은 각이고요.
진짜 쩔어. 나 지금 장난 아니야. 와, 미쳤다. 용암 있는 쪽에 와! 옛날 게임 하는 느낌이야, 진짜.
일로 못 가네.
완전 고전 게임.
아.
2시간이 지나고. Back to the bottom? Bottom of the 파쿠르? 파쿠르?
근데 난 그 건날개 없다. 아, 있구나. 생겼구나.
파쿠르를 하라고? 뭔 소리야?
어딜 가라는 거야?
뭐야, 형! 없어졌어, 용암.
그러네.
저기, 저거 아니야? 저거 레이시? 이쪽 바로 앞에. 아, 그러네?
거기 아까 왔잖아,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파쿠르에서 저 아래까지 내려가야 하나 본다. 용암이 없었어.
Bottom of the parkour. 파쿠르의 맨 밑으로 날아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약간 좀 lag이 풀렸네. 이제 많이, 오, 형 많이 풀렸어, 나 지금 lag.
용암 때문이다.
다 용암 때문이에요. 빅민 형은 뼈 없었지만, 저기 내려가자. 아, 여기 용암 남아있어! 아!
아직 가면 안 돼. 아직 가면 아이 된다.
오케이! 와! 형!
응?
나 60프레임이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
<laughs>
<laughs> 여러분들 아마 중간 것들은 lag이 너무 심해서 영상이 좀 많이 잘려나갈 겁니다. 형 어딨어? 용암 아직 있어?
일단 밑으로 내려왔는데? 용암 없어질 생각이 없어, 얘네. 내려오긴 했는데.
그러면 쭉 내려가야 하는 거 아니야?
맨 마지막까지 내려왔어. 근데 없어. 지금 용암이 안 없어져. 다시 올라와 봐야겠다.
나 냄새 포인트가 밑에 돼가지고.
일단 이거, 뭐야, 뭐, 왜이래, 왜이래?
뭐야! 다시 쳤어.
어? 뭐야?
된 건가?
뭐야, 이 형이 밟았더니 용암 다시 렉 먹었어.
다시 쳤.
60프레임아, 어디 갔니?
용암 다시 꽉 찼어.
아, 뭐야, 형 왜 용암 꽉 채워?
내가 채운 거 아니다. 얘가 알아서 멋으로 찬 거다.
아, 형, 요거 밟았지? 이 밑에 있는 거 밟은 거 같은데?
응? 아니야, 이거 밟았어. 여기서 왔는데. 아, 이게 뭐니? 이 완전 이상한 맵이다.
자, 일단 여러분들 저희는 게임 모드 안 돼서 저쪽까지 날아가고 싶지만 날아갈 수가 없어요. 이 게임 모드 3 하면 어떻게 되지?
이거 딱 봐도 밑에서 뭐 버튼 누르면 여기 봐봐. 여기 구멍에 뭐 있거든? 알록달록하게? 이따 점프해서 한번 날아가면서 한번 봐봐, 여기. 저 위로 올라가는 거네.
봤어. 저 아래에서 그러니까 내려가가지고 아까 내가 엄청 점프했었잖아. 그게 저기로 올라가기 위함인 것 같은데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어설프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이름에 걸러서 하시고요. 예, 다음 시간에 한번 <laughs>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
끝.